막 국힘 전당단체란다 저기 엠비씨에 방송된 건데 막 저거끼리 싸우는 게 원희룡 팬덤하고 저 한동훈 팬덤하고 막
우리 국민의 힘이 국민에게 보여드려야 할
완전 킥복싱 현장이 된 겁니다. 원희룡 국힘 저거 팬덤. 그러니까 무대에서 말하던 이지 뭐고 <laughs> 말하던 한동훈이하고 원희룡하고 그만 싸우십시오. 어? 지금 뉴스들이 보고 있는데 그만 뉴스 저 기자들이 왔는데도 저렇게 지지자들이 저끼리 막 폭력질하고 싸우고 있는 기라. 폭력질하고 싸우고 있는 기라. 어? 저 한동훈 지지자가 한동훈 지지자가 지금 이봐 봐봐 폭행 장면. 어? 한동훈 지지자가 지금 저 원희룡 지지자하고 막 머리를 쥐 뜯고 막 길거리에서 막 싸우고 있는 거거든. 환경부라는 사람. 이게 나왔거든. 이게 음, 서울의 소리에도 나왔거든. 그게 지금 이렇게 국힘에는요 개싸움이에요. 개싸움 일났어요. 지금 전당대회가 아니라 분당대회라고 할 만큼 국힘은 지금 당대표 뽑는 전당대회가 개싸움이 났어요. 개판이 났어요. 개판이 됐어요. 지금 국힘, 국힘 전당대회는요 지금 개판이 됐어요. 개판이에요. 개판입니다. 수준이. 아까 폭력질 하는 거 봤죠? 정치 깡패 수준이에요. 정치 깡패. 안중, 안, 안정권인가? 안정권 같은 거, 한경구 같은 거, 이런 거 정치 깡패 수준이에요. 아, 한동훈하고 원희룡 미-, 보면서 그 지지자들 있잖아. 진짜 폭력질까지, 서로를 향한 폭력질까지 하잖아. 이게 얼굴 때리고, 진짜 보통 폭력질 아니야. 저, 진짜 한 이빨은 깨질 폭력질이야. 그런데, 그런데 조중동 언론에서 강성이라는 말이 안 나와. 강성 지지자라는 말이 안 나와. 그건 완전 폭력범 지지자들이거든. 우리 민주당 지지자들을 향해서는 맨날 개딸이니 강성이니 강성 문자 좀 보냈다고. 정치 유관여층 지지, 그러니까 문자 좀 보냈다고 맨날 강성이라고 지랄하잖아. 조중동에서. 어, 그건 정치 유관여층이야. 민주당 지지자들은 정치 유관여층으로서 자기 권리를 행사하는 거야. 문자 좀 보낸 거잖아. 아무런 폭력질 안 해요. 전당대회 가서도 박수치고 응원하고 자기가 응원하는 사람 응원하고 정치인 응원하고 그런 거 밖입니다. 그리고 곽상언 나오면 비판하는 글 올리고 글 올리는 거 밖에요. 민주당 지지자들은요 평화로워요. 오히려 선비 같아요. 너무 평화로워. 너무 민주적이야. 민주당 지지자들은 폭력질 몰라. 평화주의자야. 강성 없어요. 폭력질하는 강성 없어요. 극단적인 강성 없어요. 막 때리고 막 그런 사람 없어. 민주당 지지자들은. 강성 없어. 민주당 지지자들은. 정치 유관여층이 있을 뿐이야. 적극적인 참여 정치 유관여층이 있을 뿐인데 맨날 조중동이 정치 유관여층을 강성이니 문자 좀 보냈다고. 문자 좀 보냈다고? 아니면 비판글 올렸다고? 비판 영상 좀 올렸다고? 그걸 강성이래. 현수막 좀 달았다고? 그걸 강성이래. 그렇게 민주당 지지자를 매도했으면서 실제로 국힘 지지자들 봐. 전당대회 앞에서 당대표가 연설하는데 그 앞에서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데도 아무도 강성이라고 안 해. 아무도 강성이라고 비판 안 해. 어? 이 한국 언론이 썩었다는 거. 한국 언론이 썩었다는 거. 아, 여러분, 말이 돼?